다시 여기구만.
빰, 빰, 빠밤, 빰, 빰, 빠밤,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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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, 빰, 빰.
이번엔 전곡은 많이 캐가자.
근데 또 너무 많이 캐도 아니.
응? 왜?
하...
지진, 지진, 지진.
아, 나 방금 내려왔는데?
어, 그렇게 됐다.
어? 나 토끼 주웠어.
토끼?
어? 대박!
고기다!
씨발, 고기다래.
하늘에서 고기가.
니가 그러고도 사람이야?
나 토끼 주웠어.
응.
이거 어떡해?
<laughs>
그거 구워.
뭘 구워! 아까워.
나 줘. 나 줘. <laughs> 고기 줘. <laughs>
이 조그만 애 먹을 게 뭐, 어디 있다고.
명님, 명님 이리 와봐. 여기.
작은 고기라고. 아! 네 개나 있어. 맛있겠다.
아니, 방금 지진 때문에 토끼가 튀어나왔나봐. 그걸 내가 주웠고.
굽자. 빨리 구워.
<laughs> 뭘 구워.
<laughs> 구워줘.
안 돼, 불쌍해.
칠면조 다리. 킨 뜯어야지.
이거나 가져.
아니, 걸어가는데 이 근방에 전구군이 다 죽어있어.
우리가 다 캤죠?
아니, 텔림이 캐고 있었어.
아, 나.
<laughs>
나중에 나눠주겠지.
들켰다.
아니, 캘 게 없어. 음, 이 정도면 될 듯?
몇 개나 캤길래.
스물세 개?
음흠.
난 지금 스물다섯 개 캐고 만족하지 못하고 있는데.
<laughs>
음, 이 정도는 있어야 걱정 없지. 도망가야 할 것 같은데?
무언가 움직이고 있어.
야, 잠깐만. 그거다.
뭐야?
호록이?
아니, 아기 온다.
지렁이?
야, 전투 준비해. 하, 세상에.
이제 소리 안 나는데? 와, 내 옆에 있어.
뭐야, 저 토끼는.
아, 나, 나한테 붙던 토끼 도망갔나 보다.
안, 그럴 거면 나 주라고.
개웃김. 아, 나 토끼 잡음!
맞아. 바닥이 빨갛다.
어, 이따가 갈까?
야, 여기 거미 있나 보다.
어, 저 석상.
이따가 갈까, 우리?
그니까 되게 불안하다.
저거 지금 보니까 나 정신력 떨어지거든?
나도. 야, 저거 토끼 뭐야?
어? 나 아마 못 줄 걸, 랄랄.
이제 어디로 가?
이 위로. 우리 왼쪽으로 가야 되지 않아?
우리 여기서부터, 여기서부터 이제 거, 그거, 아씨.
아이, 진짜.
안 와.
얘들아, 살아서 보자.
또 내려오는데?
오, 세상에.
어, 뭐야, 나 랜턴으로 때리고 있었어.
아, 비!
미안, 미안, 미안.
아, 저거 없앨 방법이 없나? 진짜로?
그니까 말이야.
음, 여긴 가지 말자. 음. 어, 저기 룩 있어.
룩? 아, 오!
어, 바로 위에. 여기다 떨궜어. 미친!
어,
예.
누가 밟았어!
야, 거미랑 싸워, 거미랑 싸워. 그렇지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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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야, 저 멀리 원거리도 있는데?
아야! 아, 그렇네. 파닥파닥 소리 나네.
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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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됐다.
아야, 아야, 아야. 살려줘. 아야, 아야, 아야. 아야, 아야, 아야.
됐다.
살려줘. 살려달라고.
어, 세상에.
누가 뭐 좀 해줘라.
여기 하나 만들자, 세이브 포인트.
응.
그래.
감사합니다.
아, 이 유적 미로.
야, 저기 위에 비석이 있는데?
앞으로 직진해야 돼.
거미 바가지.
지도상 다른 데는 다 길이 끊겨 있고, 이 북동쪽으로
우선은
그래서 거미를,
직진해야.
발광베리를 먹고.
거미를 소환해야겠네.
응.
<gasps> 존나 많아!
야, 너무 많아, 너무 많아.
아니, 야, 쟤, 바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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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꿔.
야, 빨리 지나가.
아니, 아, 쟤, 쟤, 쟤.
야, 위에 화덕 설치했어.
어, 나도 아래에 설치했어.
어, 모두 생명, 모두 생명의 위기를 느꼈어.
야, 그냥 죽고 올라와. 야, 그냥 죽고 올라와.
올라가는 중, 나는.
어, 난 얘네 좀 처치하고 갈게.
미친, 여러 마리가 나오는데?
이건 뭐지? 야! 미친 고대 수호자가 뭐야?
언니. 뭐?
어? 야, 쟤네들이 내 먹을 거 먹는다. 먹을 거만 먹어줘.
안 돼, 먹을 거. 얘들아, 다 어디 있니?
얘들아, 먹을, 야, 먹을 거만 먹어달, 챙겨달라고, 텔님.
나 저 고대 수호자 때문에 갈 수가 없어.
어.
쟤 뭐야, 쟤?
나 먹을 거 다 뺏겼어.
몰라, 무서워.
아우. 아우, 아우. 그러고 보니까 우리 진짜, 잠깐만, 모자. 모자 왜 갖고 왔는데?
안 때리잖아, 이것 봐!
<laughs> 모자 왜 갖고 왔어, 우리?
야, 내, 내 새총 줘. 새총은 인간적으로 주세요.
아니, 근데 얘는 뭔데, 여기서.
얘들아, 새총 좀 주지 않겠니?
나 없어.
야, 저 거미 봐, 웃고 있어. 진짜 개짜증나.
야, 웃고 있을 때 빨리 죽여.
아직 남아있어? 뭐가?
아직 남아있어, 두 마리.
아, 씨발, 무서워.
어, 야, 무서워. 쟤도 웃으니까. 너네 왜 그래? 너네 낯설다? 야, 저 동족 먹는 거 봐. 미친 거 아니야.
와, 실수 개때렸다. 아야!
죽어, 그냥.
야, 내가 급하게 이거 꺼내서 쓰길 잘했네.
어.
야, 이 위에 이 무서운 거는 어떻게 해야 되냐?
얘, 쟤. 그니까 얘 어떻게 하냐, 얘. 때려봐?
때려봐, 때려봐.
근데 얘 여기로 못 지나오는데?
너무 커서 그런가?
야, 그러면은 여기 멀리서 때리면 되는 거 아니야?
야, 여기서 때려볼까?
야, 나 완전 최적임. 나 완전 존나 최적임.
오! 야, 그럴듯한데?
아, 완전 껌이죠?
아, 족밥이죠?
대리석, 대리석 보충만 해주면 되죠?
오, 막 때려, 막 때려.
야, 졸라패, 졸라패.
아, 개꿀이네.
야, 별거 없네, 고대의 수호자.
<laughs>
아, 어, 손, 손 새끼, 손 새끼, 손 새끼, 씨발.
아마 오류인 것 같지만.
<laughs> 뭔가 오류인 거 여기 껴있는데?
어쩐지 더 이상 못 넘어오더라. 야, 됐다.
오! 잡았어.
고기! 어, 뭐야, 이거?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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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오, 뭐야?
쩐다.
악몽연료. 야, 툴레사이트 몽둥이.
어?
고대의 열쇠.
고대의 열쇠?
그게 뭐야?
내가 가지고 있는다, 고대 열쇠 우선.
오.
이 모든 수수께끼의 열쇠래.
수수께끼의 열쇠?
나 툴레사이트 몽둥이 들었어.
와, 대박.
아이고, 실수했다.
개멋있어. 오늘 뭔가 수학이 좋은데?
이 위로 올라가 볼까? 야, 여기도 파보자.
파버려. 여기 맵 뚫어놓게.
여기 파란 보석.
여기 비석밭이야. 이게 뭔 일이야. 여기도 핍스폭 있다.
여기 다 무덤인 거 아니야?
여기도 팔 수 있는데?
그러니까 여기 완전 죄다 무덤인데?
야, 무덤 다 파.
미안한데 나는 그게 없어.
저, 저 수호자가 이 무덤을 지키고 있었던 건가?
그런 건가?
그런 건가? 근데 무덤 팔 때만 정신력 떨어지니까 조심해.
오케이.
야, 붉은 보석 이거 주워가지고.
오케이.
왼쪽에도 무덤 두 개 있어.
어, 우리 이제 여기 대충 다 뚫은 거 같은데? 거의 다?
음.
음.